안녕하세요. 성민이의 큐브 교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이 444 큐브 기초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큐브를 섞겠습니다. 큐브를 다 섞어줬습니다. 1단계는 먼저 센터를 맞춰줘야 됩니다. 444 큐브는 센터가 없기 때문에 센터와 엣지를 맞춰주고 시작해야 됩니다. 센터는 그냥 이렇게 올리면 일자 완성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올리면 기역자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는요, 이렇게 올리면 또 같은 모양이 되풀이 되니까 이렇게 기역자의 상황에서 이렇게 쭉 내려왔을 때 오른쪽 위에 이렇게 해주시면 하얀색 센터가 맞습니다. 다음에 반대편은 노란색이 되겠죠. 노란색 먼저 일자가 맞춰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 상황을 두고 이렇게 하면 기역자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하면 하얀색과 노란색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주황색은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주황색이 또 여기 있네요. 여기도 하얀색처럼 하나, 둘, 셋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황색 센터가 맞고요. 주황색 옆은 파란색입니다. 여기는 파란색 센터가 맞춰줘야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파란색 일자가 맞고요. 여기는 두 번, 두 번 해주시면 센터가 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엣지를 맞출 차례입니다. 엣지는요, 네, 이런 상황에서 이 공식을 쓰면 이 엣지는 이쪽으로 뒤집혀서 오고 이 엣지도 이쪽으로 뒤집혀서 가고 이 엣지는 그대로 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같은 조각을 놔두고 여기다가 이 같은 조각을 놔두면 되겠죠. 공식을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하면 이렇게 엣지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맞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네, 이거 여기가 같은 조각이죠. 그리고 여기 노란색, 빨간색이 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하면 여기도 여기가 맞고 네, 여기가 맞습니다. 그리고 다른 걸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에는 노란색, 주황색 엣지가 와야겠죠. 노란색, 주황색 엣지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해주면 이렇게 엣지 두 개가 맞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엣지를 맞춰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런 상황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합니다. 이렇게 맞춰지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상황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해서 이렇게 맞춰지게 됩니다. 다음에 네, 이런 상황. 이게 일로 가야 되고 이게 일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일 때는요, 같은 색깔로 이렇게 맞춰주고요. 공식을 한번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뒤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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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합니다. 그러면 센터와 엣지가 모두 맞게 됩니다.
이제는 333 큐브 해법으로 444 큐브를 모두 풀 수 있습니다. 네, 먼저 십자가를 만들어야 되죠. 십자가는 이렇게 보이는 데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된다 그랬어요. 올려주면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면 여기 두 면이 맞네요. 그러면 안 맞는 쪽 중에서 왼쪽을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맞게 됩니다. 여기와 여기 센터가 바뀌었네요. 그럼 이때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이렇게 맞춰주시면 크로스가 맞춰집니다. 다음에 이렇게 O자를 맞춰줘야 된다고 그랬죠. 여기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넣어줄 거예요. 여기는 이 대각선으로 봤을 때 하얀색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을 바라봐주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하면 이게 들어갑니다. 여기는 대각선으로 봤을 때 하얀색이 왼쪽에 있죠. 이럴 때는 오른쪽으로 보고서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음악은 여기 있는 걸 빼줄 때에는 트위스트를 한번 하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하얀색이 윗면을 바라보고 있는 경우 트위스트를 3번 하라고 했습니다. 네, 3번을 해보겠습니다. 트, 위, 스, 드, 트, 위, 스, 트, 트, 위, 스, 트를 하면 이렇게 여기 있던 게 여기로 들어갑니다. 저는 이 두 개의 엣지가 바뀌었는데요. 이렇게 바뀌었을 때는 아무데나 보고 공식을 한번 써줍니다. 돌, 올, 돌, 넷. 흰색을 봐주고요. 돌, 올, 돌, 넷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각이 나와서 큰 O자가 생길 겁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주황색이 오른쪽이니까 반대 방향 왼쪽으로 돌, 올, 돌, 네. 흰색 보고 돌, 올, 돌, 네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도 큰 O자가 있네요. 윗면이 빨간색, 빨간색이 왼쪽이니까 오른쪽이겠죠? 하나, 둘, 올, 돌, 넷. 흰색을 봐주고요. 돌, 올, 돌, 넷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333 큐브의 2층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2333 큐브의 이 2층까지 맞춘 겁니다. 네, 여기서 그 다음에 2333 큐브의 십자가를 맞춰줄 차례입니다. 먼저 이 모자 모양이거나 네, 이런 모양일 때는요. 일단은 이쪽을, 이런 모양일 때는요. 이쪽을 봐주고 앞면을 한번 돌립니다. 그 다음에 트, 위, 스, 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앞면을 한번 돌립니다. 그럼 모자 모양이 됩니다.